이것도 너 가지고 있을게요? 그쵸?
음.
はい、じゃあどうぞ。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ありがとう。
어, 해안에 모래들이 만들어낸 언덕으로 이루어진 돗토리 사큐 ですね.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뭐 신발 빌리는 것 때문에요?
아니, 신발에 모래 들어가는 게 꺼려지면은 커버 같은 걸 판다고 돼 있었는데.
어, 그게 저쪽에 있나 봐. 그러면 전 사러 갑시다.
어, 근데 그게 어디?
아,
こっち、ここがにひゃくごじゅうえん。ナイロンにひゃくえんで。
아, 야구.
こっち。
나는 모래의 그걸 느껴보고 싶어가지고 이 모래를 느껴봅시다.
はいはい.
모래를 느끼기에 우리는 맨발로 이렇게 왔고요. 어,
어?
이렇게 낙서를 해놨나봐 예전에. 그래가지고 오만 원의 벌금을 물었었어. 가봅시다. 와, 멋진데요 생각보다.
네.
저기 올라가 봅시다.
우와.
포대자루 같은 거 하나 가지고 올걸.
안 돼.
어우, 발이 시린데? 어떻게 올라가는 길이 있나봐. 발자국만으로 이루어진 길이 있어. 아마 다들 편하게 올라가는데요? 높아 보이는 건가 봐. 그리고 비가 오는 것 같긴 해요.
진
난 저 화산처럼 뭐 구름이 만들어지는 게 신기해요.
그러네.
그죠?
응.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아니, 멀리서도 여긴 안 높아 보였는데요, 난?
아, 그래요? 난 왠지 절로 가보고 싶은 욕구가 생기는데요. 절로 한번 가봐도 됩니까? 다녀오겠습니다.
강아지?
난 절로 올라갈게요. 어차피 이렇게 가서 올라갈 거잖아요. 오른쪽도 같이 갑시다. 응. 그래요? 저기서 봐요. 어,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
갑자기 다 떨어.
응? 가능한가?
오빠 그냥 미끄럼틀 타고 내려와!
왔다! 왔다!
왔어. 오씨, 오씨. 이 언덕을. 근데 고프로에 모래가 묻었어. 어. 예보가 바뀌었나? 비가 좀 많이 오긴 했지만 그래도 기분은 좋습니다. 정상에 왔습니다. 자, 가자. <laughs> 단체 관광객처럼 돌아가. 아, 여기는 경사가 진짜 별로 없네요. <laughs> 저, 저 봐봐.
왜요? 왜요?
기생충이야, 기생충.
오르던 거라 어쩔 수 없나 봐.
<laughs> 기생충.
<laughs> 왜 이렇게 웃어요?
아, 너무 웃기잖아요. 올라갈 때만 해도 안 그랬을 거 아니야. 푸딩집. 아, 푸딩 おすすめ一つください。
はい。えっと、砂、サンドプリンになります。
あ、サンドプリン、あ、一つお願いします。
はい。
어, かわいいですね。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
これをここにかけて食べてください。
어. 이게? 어, 食べ? 아, 食べ.
아, 뿌려서 뿌려서 뿌려서.
ペ、ペトン、オッケー。
아, 아, 야. Sand ですか?
はい。
아, 모래를 먹나봐. 이거를 가방에 잠깐 넣을까요? 여기? 이제 타봐서 편하게 갈 수 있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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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갑니다. 어.
우와, 바닐라빈 진짜 많이 들어갔다.
와, 이게 바닐라빈이에요?
네.
어, 귀여, 보여주세요. 귀엽다.
이거?
음. 어, 지금 여기는 이제 어떤 벤또집에 와 있고요. 사진으로 주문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걸로. 오른쪽은 골랐어요?
나베야키가
弁当二つお願いします. 네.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 진짜 양이 많다.
이 단짜리라.
어, 이게 이단 도시라고 돼 있는 어, 하트 벤또. 어, 진짜 양이 엄청 많은데요?
우와.
어, 진짜 양이 많다. 이게 사진보다 더 많아 보여. 어?
어, K상 お願いします。
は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はい。一緒で。
はい。
せんはっぴゃくえんです。
ああ、本当に美味しいですね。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どうも。
ああ。 어, 진짜 맛있다.
어, 너무, 아니, 너무 맛있는데 팔백 엔밖에 안, 아, 구백 엔밖에 안 해.
어, 잠깐 좀 들어줄래요? 생긴 게 진짜 모르는데.
손 좀 만져봐봐. 무슨 맛일지.
뭔 맛이에요? 설탕이 아닌가 봐.
달고나 같은 맛? 약한 달고나 같은 맛?
빵가루 설탕 섞어놓은 거. 어, 맛있어요?
응.
繰り返しご案内いたします。
미사사칸이 진짜 유명한가 보네.
어. 이번에도 코난 버스네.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時間前経日本
편하게 앉아서 가려고 합니다. 자, 이제 여기 버스에서 내렸고 미사사칸 당일 입욕이 되는지 한번 물어보려고 합니다. 진짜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laughs> 만, 만 다른 곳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만수이로 여기 더 이제 당일 온천 이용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 여기 어, 어, 온센 어 아시타.
Today?
아,
Today.
Today? 아, 오케이.
아, 오케이.
はい.
아, 투,
Today, today.
Today.
어. 아, はいはい, ありがとう.
아, はい.
그러게요. 여기 다섯 시 거 타야 되니까 노른자 정해요.
어, 여기서
네 시 사십 분?
어, 네 시 사십 분 좋다.
어.
네 시 사십 분에 만나요.
어.
우산은 내가 가지고 있어요?
모든 걸 준비한 상태로.
어, 네 시 고급스럽네요.
어. 그렇지. 어, 여기 되게 유명, 유명한 걸로 알고 있어요.
여기 여자.
어. 그러면 이따 보겠습니다. 어, 이제 갑시다. 여기서 잘 목욕하고 갑니다. 네. 거기 그 탕 바로 마당 같은 곳에 그 새가 세 마리가 있는 거예요.
응.
어?
새가 세 마리가 있는데 가까이서 보니까 그게 그 조, 그 뭐지? 가짜 새였어요.
응.
근데 신기한 게 뭔지 알아요?
뭐?
그 새가 세 마리였거든요?
응.
근데 한 십 분 정도 목욕하고 보니까 한 마리, 두 마리가 됐어요.
음. 그게 왜 신기해요?
한 마리가 날아갔잖아요. 가짜 새였는데.
음. 소설 한 내려가는 거지?
거기 내려가는 데가 있지 않을까요? 아리가또 고자이마시타. 네. 어, 이제 버스를 타러 가봅시다. 비가 만수이로 여기 목욕 잘하고 간다.
만수로.
여기에요. 그리고 노천탕도 있다고 했는데 혼탕인데 일본의 삼 대 부끄러운 탕이래요.
음. 뭐야?
여기가 혼탕인데 약간 탁 트여 있는 곳에 있고, 아무래도 그 여기 사람들도 혼탕이라는 문화가 부끄러운 문화인가 봐요.
음.
사실 여자는 이용 거의 안 하는 문화래요. 어? 이용 시간은 근데 맞긴 한데 지금.
음.
어, 이건 족탕이고 지금 물이 없어서 이용이 어렵습니다. 그리고 요 근처에 혼탕은 저쪽에 있네. 그러니까 근데 사람이 왔다 갔다 하긴 하는데요. 저기 족탕이 있긴 하거든요. 저기는 일단 일단 갑시다. 이제 어차피 시간 없잖아요. 어, 저기 버스 온다. 어, 표 뽑아야 될걸요? 뽑았어요? 알아요. 어? 어, 다시 요나고로 돌아가서 어, 오코노미야끼를 먹으려고 합니다. 오꼬노미야끼 집에서 어, 지금 세리나라는 오꼬노미야끼 집 앞에 이고요. 여기 이제 오코노미야끼를 노부부가 운영하신다고 하는데 여기서 먹을 계획입니다. 뭐 이렇게 찍어주시고 계시고, 아, 注文お願いします。あの、これ一つの、これ一つお願いします。はい。うん、이거
맛.
아, 토마토와 これです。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あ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와, 와, 대박.
와.
미니미니한 걸 왜 두 개나 만드시지?
너무 맛있는데? 소바 대신 파가 있는데 오히려 적절하고 너무 좋은데요? 맛있죠?